오늘은 스케치업 프로그램을 이용한 공간 디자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건물의 외관을 만들거나 자신의 방을 구성해서 표현해 보았는데요. 전차시에 배웠던 것들을 살펴보면 Follow Me tool을 이용해서 그림이 선을 따라서 그려지는 방법, Solid tool을 이용해서 두 가지 이상의 객체가 서로 합쳐지거나 나누어지는 방법, 쓰리디 글자 만들기를 이용해서 입체, 두께가 있는 글자를 만드는 방법, 액자 만들기를 통해서 액자의 형태를 만들고 그 위에 그림이 들어가게 하는 방법, 쓰리디 웨어하우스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이 만들거나 올려놓은 모델링들을 다운받아서 자신이 만든 파일 안에 배치하는 방법, 파일 저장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전 시간에 배워왔습니다. 스케치업 프로그램을 이용한 내 방 디자인하기를 전 시간까지 완성해 보았는데요. 혹시라도 완성이 덜 되었거나 수정이 필요한 친구들은 오늘 과제를 하기 전에 꼭 완성 혹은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과제를 이어나가 주세요. 지금 앞에 화면을 보면 스케치업 화면 구성과 함께 여러가지 객체들, 저번 시간에 했던 공간 디자인이 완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선들을 보면 상당히 두껍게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선들을 얇게 혹은 내가 원하는 상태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면 패널 중에 스타일이라는 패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스타일이라는 패널 안에서 여러가지 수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가장자리의 선이나 프로필 혹은 연장선, 끝점 등 여러가지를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으로 다시 돌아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케치업 여러분들이 제작한 파일에 그 선들이 두껍게 표현되어 있을 때에는 스타일에서 편집, 그리고 자, 하나씩 한번 변경을 해 볼 건데, 프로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꺼보니까 선들이 다 사라졌죠. 이 프로필은 가장 외곽에 있는 선들을 나타내고 있고요. 자, 얘를 클릭을 해제하게 되면 가장 기본적인 값, 가장 얇은 값이 표현되게 됩니다. 연장선도 마찬가지로 자, 보면은 연장선이 있을 때와 없을 때 선이 끝나는 지점에서 조금 더 연장을 할 거냐 말 거냐를 나타내주고 있고요. 끝점 조망 같은 경우에는 끝점마다 표시를 해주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표현할 때 굳이 필요 없는 부분들입니다. 하지만 원하는 그 상황에 따라서 혹은 끝점들이 필요할 때가, 육안으로 보이는 게 필요할 때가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이 부분들을 켜주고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간혹 오른쪽 패널 중에 스타일이라는 패널이 없는 친구들은 자, 창에서 디폴트 트레이 그리고 스타일이라는 부분을 클릭해주면 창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또는 여기 디폴트 트레이를 보게 되면 뭐 재질 창도 있고 component, 장면, 뭐 여러가지 이런 트레이들이 있어요. 이 트레이들이 없을 때는 여기 창에서 디폴트 트레이 여기에서 클릭해서 활성화를 시켜주면 됩니다. 스타일 적용이 완료되면 앞에 보이는 화면과 같이 깔끔한 객체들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스타일 적용이 완료되면 앞에 보이는 화면과 같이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객체들이 깔끔하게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 해볼 거는 그림자 표현을 해볼 건데요. 스케치업 프로그램 화면에서 메뉴바에서 보기 그리고 그림자를 클릭하면 오른쪽에 그림자 패널이 뜨게 될 거예요. 이것 또한 만약에 표현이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은 다시 보기, 그림자 이 패널을 활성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활성화를 시켜주면 이런 식으로 시간과 날짜를 설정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이용해서 움직여주면 처음에는 그림자가 제대로 설정이 안 돼 있을 때는 이런 형태로 제대로 적용이 안 돼 있는 그림자의 각도가 이상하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건데, 이 이후에 시간과 날짜를 조정해서 각도를 맞춰주게 되면 됩니다. 자, 그림자 설정까지 끝나게 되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면의 비율을 설정해 주게 될 텐데요. 뭐 세로가 될 수도 있고 가로가 될 수도 있고 원하는 면의 각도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화면에 맞춰 주시면 됩니다. 자, 스케치업 파일로 돌아와서 한번 같이 해볼 건데요. 자, 보기에서 그림자를 클릭을 해보면, 자, 지금 보면은 그림자가 이상한 형태로 들어가 있죠. 자, 여기에 오른쪽 패널에 그림자라는 패널이 나타나야 되는데, 자, 여기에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게 없는 친구들은 앞서 default tray에서 활성화시켰던 것처럼 default tray 그림자를 클릭을 해주면 그림자 패널이 다시 보여주게 됩니다. 자, 지금 그림자가 이상하게 되어 있으니까 얘를 조정해 볼 텐데 시간 옆에 있는 막대기를 왔다 갔다 클릭해서 움직여 보면 이 각도가 조정이 되죠. 밑에도 마찬가지로 날짜에 맞춰서 이렇게 조정이 됩니다. 자, 내가 원하는 면을 설정을 해주고요. 자, 나는 침대 부분을 좀 더 강조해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각도를 잡아주면 되고요. 혹은 이쪽 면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각도를 잡아주게 되고, 혹은 이렇게 티비와 티비와 옆에 조명 그리고 책상 의자 등을 강조해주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view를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기가 원하는 그림자 각도를 조금 더 조정해 볼 수가 있겠죠. 자, 혹은 내가 원하는 각도가 전혀 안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내가 만들었던 객체들을 이동시켜서 혹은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그림자 각도를 변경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나왔던 각도랑 전혀 다른 각도가 됐죠. 이렇게 그림자 설정과 내가 보여주고 싶은 면의 방향이 설정이 완료가 되면 마지막으로 그림 파일, 제이피지 파일로 추출해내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파일로 추출하는 방법은 앞에 보이는 것처럼 보여지는 화면이 그대로 이미지로 추출이 될 텐데요. 파일에서 내보내기, 그 다음에 쓰리디 모델 밑에 있는 투디 그래픽으로 추출해내는 방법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살펴보면, 자, view가 완벽하게 정해졌을 때 파일, 내보내기, 투디 그래픽 클릭하면, 자, 어느 경로로 저장할 건지 설정하는 창이 뜨게 되는데요. 앞서 했던 것처럼 바탕화면으로 한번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바탕화면 눌러주고 밑에 파일 형식은 제이피지, 혹시나 뭐 피디에프나 아니면 다른 걸로 되어 있는 친구들은 제이피지로 변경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옵션이라는 창이 뜰 거예요. 여기를 한번 클릭해 보면 자, 맨 위에 view의 크기대로 할 거냐, 지금 보여지는 창 해상도 그대로 할 거냐, 얘를 해제하게 되면, 자, 클릭하면은 밑에 뭔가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이 활성화가 안 되는데, 얘를 클릭을 해제하면 밑에 있는 숫자가 수정이 됩니다. 자, 얘네들은 해상도에 따라서 좀 더 높게 한다면 뭐 오천까지도 올릴 수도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고 내보내기를 눌러보면, 자, 바탕화면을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스케치업 파일에서 보여주던 화면이 그대로 그림으로 추출이 됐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얘를 확대해 보면 선들의 해상도가 상당히 높은 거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확대했는데 너무 얘네 픽셀들이 좀 깨지는 것 같다. 자, 확대하면 할수록 이런 식으로 사각형의 점들이 이루어져서 사진이 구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너무 좀 해상도가 떨어지는 것 같다 할 때는 앞에 선생님이 보여줬던 내보내기 투디 그래픽 이 옵션 부분에서 이 크기를 조절해 주면 됩니다. 선생님이 가장 많이 쓰는 거는 한 오천에서 육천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보고요. 지금 오천으로 추출을 한번 해봤으니까 해상도를 낮춰서 한 삼천 정도일 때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삼천, 공간디자인, 바탕화면 쪽에 있었죠. 바탕화면 다시 일. 자, 내보내기를 눌러보면, 자, 방금 저장한 거는 일 메가 정도 되고요. 크기가 위에 있는 거는 이 점 오 메가 정도 됩니다. 자, 얘를 클릭해 보면 일부러 조금 낮게 저장을 해봤는데 해상도를 이렇게 선들이 조금 뭉개지는 거를 볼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저장했던 이 점 오 메가짜리 파일을 한번 살펴보면 이 전등 스위치 부분이 훨씬 선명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선이 뭉-, 뭉개지지 않게 지금 보여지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일의 크기에 맞춰서 너무 큰 파일이 필요 없을 때는 해상도를 낮춰서 사용하거나 혹은 선명하게 보여줘야 될 때는 용량이 조금 커지더라도 해상도가 높게 설정해서 추출을 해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JPG 파일로, 이미지 파일로 추출까지 완료된 친구들은 금일 안으로 이 JPG 파일을 과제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